저만 할 일이 없어가지고 계속 이렇게 구경만 하고 있어요. 너무 편하게만 살아왔나 생각도 들고, 청소를 하거나 무거운 거 나르거나 해야지 벌 수 있는 돈인데 오늘 하루 당장 맛있는 거 먹자고 편한 곳에서 자자고 돈을 써버린다? 기나긴 여행을 하는데 타격이 있지 않을까 되뇌이면서 여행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무사히 일을 잘 마치고 왔습니다. 여기는 저희 집 옥상이고, 아, 오는 길에 순대랑 닭발 좀 먹으려고 포장해서 왔습니다. 너무 맛있습니다. 음, 음. 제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순대입니다. 맛이 기똥차거든요. 다들 왜 퇴근하고 맥주 한 잔씩 하는지 알 것 같아요. 백순대 왜 퇴근했단 말을 하냐고요? 제가 오늘 있었던 일을 들려드리겠습니다. 그 전에 제가 왜 일을 했는지부터 말씀. 구월 삼십일인가가 아마 마지막 출근이었을 겁니다. 그 뒤로 넉 달 동안 일을 안 했어요. 유급휴가, 다음 취직 자리를 구하라고, 민간 생활 적응하라고 직보 기간을 줍니다. 그 기간 동안 저는 취직 자리를 알아본 게 아니라 유튜브 영상 편집을 배웠습니다. 네, 이렇게 넉 달 동안 집에 틀어박혀서 영상 편집을 배우고 나니까 몸이 너무 근질근질 거리더라고요. 찌뿌둥하고 맨날 여덟 시 반 출근, 다섯 시 반 퇴근 하던 사람이 집에만 틀어박혀 있으니까 막 무기력증에 빠지는 것 같고. 와. 근데 잠깐 이거 놀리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저도 처음에는 사실 일주일, 이주일, 한 달까지는 정말 좋았었는데 아, 그게 석 달 되고 넉 달 되니까 그것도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바로 저녁과 동시에 알바를 하러 가야겠다라는 생각에 사로잡혔습니다. 제가 알바를 한 번도 안 해본 건 아니고 아주 옛날에 중학교 삼 학년 때 당구장 알바만 잠깐 해봤어요. 그때 시급이 한 사천삼백 원이었나. 그리고 고등학교에 가서 금요일날 졸업식하고 월요일날 입대를 했더라고요. 세상 물정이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. 현실 감각이 전혀 없어서 세상 물정을 깨우치기 위해 알바를 나갔습니다. 부산의 한 공사 현장에 알바를 하러 왔습니다. 에어컨 설치 알바인데 이때까지만 해도 어떤 일을 하게 될지 몰라서 두리번거리고만 있었습니다. 잠시 뒤에 짐을 가득 실은 트럭이 더 오더니 그 짐을 삼 층까지 들어 나르라고 하고 그 짐을 정리했습니다. 사장님과 직원들은 동관과 파이프를 천장에 설치하는 일을 하고 저는 여기서 나오는 쓰레기를 주웠습니다. 그런데 너무 할 게 없었습니다. 어, 저만 할 일이 없어가지고 계속 이렇게 구경만 하고 있어요. 좀 슬픕니다. 더군다나 오늘 할당되었던 작업 계획이 중단되었습니다. 전기 용량 때문에 에어컨 관을 어떤 걸 설치해야 되는지 판단이 안 돼서 일을 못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사장님을 너무 좋게 만나가지고 돈을 떼먹히거나 그런 것뿐만 아니라 오히려 돈을 더 받고, 여기 보이시는 헬멧이랑 저기 뒤에 각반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것도 선물로 받았어요. 일 열심히 하는 거 보기가 좋다고. 아, 거기 주변에 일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저렇게 해야지 이 정도 돈을 벌겠구나, 내가 저 일 했었으면 어, 힘들었을 텐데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. 정말 강한 자만 살아남는 공간에 제가 덩그러니 똑 떨어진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운이 좋아서 편한 일을 받은 것 뿐이지 저도 원래라면 그런 일을 생각하고 갔었습니다. 저는 오늘 편한 일을 했지만 그분들은 진짜 힘들게 돈을 버시는 것 같더라고요. 무거운 짐 같은 것도 계속 옮기고 자르고 용접하시고 택스 붙이시고 인상 깊었습니다. 다들 저렇게 열심히 살아가지고 이렇게 일당 이렇게 벌어 가시는데 너무 편하게만 살아왔나 생각도 들고 좀 색다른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알바를 하고 싶었던 또 다른 이유가 세계에 나가서도 돈을 너무 헤프게 쓸까봐 그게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. 뭐 하루에 뭐 사, 오만 원 이렇게 우습게 써버리면 여행이 이렇게 길게 이어질 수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. 하루 동안 좀 잘 아껴 써야지 체험들을 하면서 비행기도 좀 많이 타고 여러 국가, 깊숙한 곳, 돈의 중요함을 좀 알고자 알바를 하게 되었었습니다. 일단 오늘은 바깥 사회에 나와서 번 돈으로 맥주 한잔 하기로 했습니다. 내일 아침에도 그런 알바를 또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그만 마시고 얼른 내려가서 빨리 잠들겠습니다. 짠!
아, 제가 그렇게 시간이 여유롭지가 않아가지고 가면서 계속 말씀드릴게요. 네, 제가 알바 중에 가장 해보고 싶었던 알바가 놀이공원에서 어서 오십시오 손님 하는 그 알바랑 카페 알바도 해보고 싶었는데 뭐 바리스타 그런 걸 아예 할 줄 모르니까 그건 잘렸고, 쿠팡 알바 해보고 싶었는데 제가 신청하는 족족 다 떨어지더라고요. 쿠팡에서도 거부하는 사람을 이 발렛파킹 알바가 저를 구해줬습니다. 저만의 로망인지 몰라도 영화 같은 데 보면은 호텔 로비에서 막 주차 대신해주고 그런 사람들이 조금 젠틀해 보이고 신사다워 보이고 좀 멋있더라고요. 물론 주인공이 멋있어 보인 건데 그 발레하는 알바도 조금 멋있어 보이긴 했습니다. 제가 군대에서 운전을 안 해본 게 거의 없거든요. 일 점 오 톤 트럭, 삼 톤 트럭, 오 톤 트럭, 지게차, 승용차는 말할 것도 없고 에스유브이, 일종 수동, 어지간한 차들은 제가 다 운전해봤다고 해도 무방합니다. 그리고 제 주차 실력도 좀 자신 있고요. 오늘 알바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. 해운대 바닷가에 도착했습니다. 네, 쉐이커 한 잔 마시고 상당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브이아이피 행사라고 해서 연예인, 정부 사람들이 오는 건 줄 알았는데 부자들이 오는 것이었습니다. 호텔 모델하우스답게 내부는 매우 고급진 분위기였습니다.
무슨 화장실이 이렇게 커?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재밌게 한번 잘 하고 오겠습니다. 화이팅!
내려가선 본격적인 업무를 배웠는데 행사 동선과 멘트를 배웠습니다.
멘트는 어서 오십시오, 차키 두고 내리시면 저희가 주차해드리겠습니다 정도였습니다. 운전하는 모습을 찍고 싶었으나 안전상, 프라이버시상 문제로 포기했습니다. 그 정도 소강 상태가 돼가지고 카메라를 꺼내 들었습니다. 삐까번쩍한 차들을 생각했는데 그렇게까지 삐쩍, 삐까번쩍하진 않았어요. 어, 오전 알바 요약해보면은 주차 들어온 대수는 한 많아야 오십 대 정도? 같이 알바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분담해서 하니까 제가 운전한 차는 한 열 대? 열다섯 대? 제가 여섯 대까지는 셌는데 그 뒤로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바빠져가지고. 이 부 행사가 계획돼 있어서 그 이 부 행사도 똑같이 차가 들어올 것 같아요. 그 차도 한번 잘 지원해 줘 보겠습니다. 점심을 든든하게 먹고 오후에는 여유가 좀 생겨 간단하게 사진만 좀 찍어봤습니다. 네, 또 오후 쉬는 시간이 됐습니다. 저는 여기 차에서 쉬고 있다가 출차해야 된다고 하면은 가지고 가고 약간 그런 시스템이에요. 하루 단기로 하기에는 이것만큼 좋은 알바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여러 차종 운전해 볼 수 있다는 장점과 단점은 조금 오래 서 있어서 힘들다, 바쁠 때는 조금 바쁘다, 뭐 그 정도만 있지, 외제차 한번 타보는 거, 여러 차 운전해 보는 거, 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알바 찾으면은 해봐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난이도는 어저께 에어컨이 난이도가 별 두 개였다면 이거는 똑같이 두 개인 것 같습니다. 별 하나짜리는 뭐 집에 누워있는 거겠죠? 제일 힘든 게 뭐냐고요? 군생활이겠죠? <laughs> 오늘 또 이렇게 알바를 무사히 끝마쳤습니다. 알바를 이틀 동안 연달아서 해봤는데 느낀 점이 있습니다. 어, 어저께는 먼지 바람 맡으면서 노동 아닌 노동을 했었고, 오늘은 찬바람 맡으면서 제가 언제 한번 몰 수나 있겠나 싶은 값비싼 차들을 좀 운전을 해봤습니다. 저는 항상 군대에서만 돈을 벌었었어가지고 바깥에서 돈을 얼마나 열심히 일을 해야 뭐 십만 원을 벌 수 있는지 잘 몰랐었는데 어느 정도 알게 된 것 같고, 또 하나는 제가 운빨이 조금 좋다, 그것도 느꼈습니다. 그렇게 힘들진 않았지만 그래도 알바하면서 돈의 소중함을 조금은 느-, 조금이나마 느꼈기 때문에 세계여행 떠나면서 조금 절약해 가면서 내가 이 돈 벌려면 열 시간 동안 또는 여덟 시간 동안 찬바람 맡으면서 밖에서 이렇게 뭐 서 있거나 청소를 하거나 무거운 거 나르거나 해야지 벌 수 있는 돈인데 오늘 하루 당장 맛있는 거 먹자고 편한 곳에서 자자고 그런 돈을 써버린다? 이거 좀 기나긴 여행을 하는데 타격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 번 정도는 되뇌이면서 여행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정말 이제 출발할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. 여행 준비도 거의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. 남은 짧은 시간 동안 네, 가족들이랑 또 시간 보내고 못한 준비가 있다면 조금 더 확실하게 마무리 짓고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자, 그리고 여기 있는 건 가볍게도 가볍고 어, 무엇보다 머리 끝까지 전부 다, 다 참 깔끔하네.